갖고 와가지고 여기다 하고.
프리티에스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안녕, 프리티에스더 했어요. 자, 오늘은 예비 초등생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그럼 한번 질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학교는 매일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갑니다. 빠지면 안 돼요. 자, 유치원은 비교적 자유롭게 등원을 하는데요. 학교는 월, 화, 수, 목, 금 다 가야 합니다.
아니, 그 빠지고 싶으면 빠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안 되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등교 시간은 학교마다 다른데요.
그럼 프리티에스더는 몇 시에 학교 가는데요?
여기서 1분 거리니까 50분.
50분이요?
네, 50분에 나와서 실내 갈아 신으면 55분 정도 되고요. 5분은 반으로. 그러면 딱 9시에 종 쳐요.
종칠 때 들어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딱 1분 남겨두고요. <laughs> 제가 추천하는 건 10분 전에 가나야 편해요. 수업 시간은, 쉬는 시간은 몇 분일까요?
아니 근데 컴퓨터 화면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종이로 쓴 거예요?
아, 네네네.
수업 시간하고 쉬는 시간은요?
쉬는 시간은 10분, 그리고 수업 시간은 40분이라서 보드게임이랑 놀고요.
10분 동안은 뭐예요?
아니면 친구들이랑 놀아요. 아니면 화장실 가거나. 자, 네 번째 질문이네요.
네.
점심 식사는 원래는 체육관에서 먹는 학교도 있고 반에서 먹는 학교도 있는데요. 저희는 반에서 먹는데 이제 체육관이 지어지면은 체육관에서 먹는 겁니다.
네네. 점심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예요?
저희는 점심시간이 12시 20분부터 1시까지입니다.
한 40분 먹는 거예요?
네.
그럼 점심시간에 뭐해요?
놀죠.
뭐 하고요?
운동장 나가서 보드게임.
또 운동장 나가서 보드게임을 해요?
<laughs> 아니요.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한 반에 몇 명? 이거는 각 반마다 틀려요. 전학 오는 애도 있고 전학을 가는 애도 있고.
1학년 때는 몇 명이었어요?
한 28? 아마 27명 정도 됐을 거예요. 2학년 때는 20?
3학년 때는요?
그러니까 전학 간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20. 여섯 번째 질문은 준비물은 각반 선생님이 알려주셔요.
학교 갈 때 그럼 준비물은 뭐 갖고 가야 돼요? 매일매일 갈 때는요?
가방이랑 실내화 가방이랑 필통이랑 풀 가위, 학용품은 꼭 필요하고요.
매일매일 그거를 가방에 넣고 다녀요?
아니요. 사물함 있어요. 사물함에다가는 가위랑 풀이랑 그런 거 넣습니다.
교과서는요?
교과서는 거기다 넣죠.
거기가 어딘데요?
책상 밑에. 일단은 여기다 여기다 넣죠.
어디다 넣는다고요?
여기.
어디요?
책상 밑에.
어디요?
책상 밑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자, 체험학습입니다. 체험학습은 1년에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입니다.
상반기 한 번, 사반기 한 번이요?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입니다. 저희 학교는 5월 중순쯤에 가고 10월 달에 체험학습 대신에 행사를 하는데 이번 연도에는 저희가 체험학습을 갈지도 몰라요. 체험학습이 20일을 쓸 수가 있어요. 가족들끼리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체험학습, 소풍들을 간다고 할 때 1년에 20일 동안 쓸 수 있는데요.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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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테스터는 몇 번 썼어요?
15번, 16번, 17번.
여덟 번째 질문이네요.
네, 학교 시설은 운동장이 이렇게 있고 축구 골대 2개, 여기 의자, 여기 놀이터, 그 다음에 여기 철봉입니다.
<laughs>
컴퓨터실도 있고요. 독서를 읽을 때 독서도 있습니다.
독서가 있어요?
네, 도서관 있고요. 그 다음에 급식실 있고요.
급식실은 뭐예요?
급식 이제 아주머니들이 이제 이거 막 이렇게 차 끌어가지고 막 학년마다 다 이렇게 일일이 해주시는 아주머니들이 이제 음식을 해야 되잖아요.
네.
거기 안에서 하신다고요. 그리고요, 과학실도 있고요, 영어실도 있고요.
네. 교실에서 주로 수업 받는데 그런데도 다닌다는 거죠? 특별실 같은데.
네, 1, 2학년 때는 도서관을 조금씩 갔는데 저희는 3학년 때 도서관을 일주일에 월요일씩 갔고요. 자, 마지막으로 질문은 아닌데요. 예비 초등학생들을 위하여 팁을 하나 드릴게요. 웬만하면 지각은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고 급식은 웬만하면 남기지 않고요. 아프면 꼭 선생님께 말해서 뭐 조퇴를 하든 결석을 하든 어떻게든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너무 학교 생활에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에 엄청 떨려가지고 막 긴장했는데요. 그런 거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띄워주세요. 2020년 입학하시는 예비초등학생 분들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네.
와!
와!
유치원이랑 생활이 아주 비교적으로 될 겁니다.
비교적으로 될 건 뭐예요?
그러니까 비교가 된다고요. 유치원 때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편리해졌어요. 유치원 때는 도시락판을 자기가 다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 하고 자기 자리에 앉아서 먹고 자기가 다 집에 와가지고 막 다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없고요. 아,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릴게요. 웬만하면 텀블러에 물 싸가시는 게 좋아요. 자, 우리 푸티 분들 중에 학교 생활에 도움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안녕! 화이팅!